글쎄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어떻게 공교롭게 이제 40대 동료 배우들의 어떤 액션이 연달아 나오게 됐네요. 근데 촬영 당시에도 그 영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얘기만 들었지 어떤 영화에 어떤 캐릭터를 만들까라는 의식이나 어떤 정보를 알아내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같은 시나리오에 같은 캐릭터를 셋이서 따로 만들고 있다라면 그게 경쟁이 되고 의식이 되겠지만 각자의 캐릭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저 스스로가 신의 한 수의 태석을 얼마나 담백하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더 주안점을 뒀던 것 같아요. 말씀하셨던 듯이 이게 영화가 굉장히 영화적인 소재이고 또 과장돼 있기 때문에 캐릭터 자체는 좀 이렇게 오버되지 않게끔 좀 담백한 그런, 그리고 또 좀 그 태석이라는 캐릭터가 갖고 있는 어떤 성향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의 어떤 좀 그 진솔한 눈빛이나 말투 이런 것들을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액션은 어떤 영화든지 촬영에 임할 때 제 몸뚱이를 아끼지 말고 그냥 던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의 한 수에서도 액션 장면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몸 사리지 않고 좀 저 자체를 이렇게 구석으로 많이 몰아넣는 어떤 극한의 상황까지 몰고 가는데 그것들이 화면에 잘 표현이 돼서 전에 이제 동료 배우들이 했던 어떤 영화들과 비교되기보다는 그냥 신의 한 수로서 온전히 전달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화이트 수트는 네, 맞습니다. 워낙 이 신의 한 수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굉장히 마치 원작에 있는 웹툰이나 만화가 있을 법한 그런 뉘앙스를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석의 의상이나 의상을 설정을 할 때 주인공 의상, 특히 액션 이런 불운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액션의 주인공의 의상을 설정할 때 굉장히 소극적이 되거든요, 주로들. 근데 좀 태석은 좀 과감하게 그런 어떤 보여주는 어떤 멋도 재미있게 좀 하자. 그리고 또 바둑이 흑돌과 백돌의 싸움이니까 마지막 액션은 화이트 수트를 생각을 하면서도 이게 사실 오바로 비춰지면 어쩌지? 하지만 좀 더 용기 내서 한번 과감하게 해보자. 그래서 이제 감독님한테 제안을 했는데 감독님도 또 마침 흔쾌히 응해주셔서 같이 그런 마지막 비주얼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